언젠가 죽음 앞에 세워질 때 나는 무얼 하다 죽고 싶었는가? 나는 누구 곁에서 죽고 싶었는가? 내가 죽고 싶은 자리가 진정 살고 싶은 자리니. 나는 야구에 사력을 다하며 살았다. 야구를 위해서 살아왔고 야구밖에 모르고 살아왔다. 말하자면 야구는 내게 인생의 전부다. 사람이란 죽을 때까지 공부해야 하고 생각해야 하고 거기서 나온 아이디어를 실행하며 살아야 한다. 그냥 사는 인생은 없다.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을 던진다. 항상 왜라는 생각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라. 타협하고 후회하지 마라. 시선은 늘 앞으로, 미래로, 우리의 삶의 움직임에도 똑같은 것은 하나도 없다. 무기력해서 운동을 못한다 하지 말고 무기력하기 때문에 반드시 운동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만약 당신도 지금 무언가의 도전이나 시도를 하다가 실패했다면, 그리고 무언가를 잘 해보려다 실수해서 실망하고 있다면 아래 문장을 한번 읽어보시면 어떤가 싶은데요. 우린 무언가를 할 때마다 실패도 하고 상처도 있고 후회도 하지. 마음이 무너지기도 해. 하지만 중요한 건 다시 하는 거야. 그럴 때 난 쉬운 일만 해. 쉬운 일도 규칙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힘이 생겨. 걱정 마. 곧 그렇게 될 거야. 지난달에는 무슨 걱정을 했었지? 작년에는 그것 봐라. 기억조차 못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 네가 걱정하고 있는 것도 별로 걱정할 일이 아닌 거야. 잊어버려라. 내일을 향해 사는 거야. 가벼운 것도 오래 들고 있으니 무거웠다. 마치 인생이 그런 것처럼.
음식에 소금을 집어넣으면 간이 맞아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소금에 음식을 넣으면 짜서 도저히 먹을 수 없다. 인간의 욕망도 마찬가지다. 삶 속에 욕망을 넣어야지 욕망 속에 삶을 집어넣으면 안 되는 법이다. 안녕하세요, 목토입니다. 한 주 동안 정말 날씨가 많이 추웠습니다. 올 겨울에는 감기가 두 번이나 걸릴 줄 상상도 못했는데요. 여전히 저의 일상은 똑같습니다. 생각에 빠지는 걸 좋아해서 새벽에 무인 카페에 가서 혼자 생각하고 옵니다. 이제 일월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역시 시간은 언제나 뒤돌아보면 언제 이만큼이나 흘렀지 하는 것 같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화이팅!